잠시 후 대출 휴게소입니다.
오늘 대출 휴게소에서 설명드릴 새로운 대출 상품은 바로 비상금 대출입니다. 많은 분들이 갑작스럽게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데 월급날은 아직 남았고 은행권 비상금 대출을 받자고 하니 많은 서류가 필요하며 신용점수가 하락되어 추후에 신용평가에 불이익이 생기실까 걱정되어 선뜻 이용하시기 힘드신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손해 없이 당일 3분 내로 200만 원까지 거절 없이 마련하실 수 있는 비상금 대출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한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은행권에서 비상금 대출 상품이 있으며 대출 한도부터 금리까지 모두 다르신데요. 다들 알고 계시듯 신용점수가 높거나 소득이 충분히 있으시다면 좋은 조건으로 비상금 대출을 받으실 수 있으시지만 소득이 적으신 분들 또는 소득 증빙이 힘드신 분들, 신용점수가 낮으신 분들은 매우 높은 금리로 진행되시거나 대출 거절되시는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급하게 돈이 필요하여 울며 겨자 먹기로 높은 금리로 비상금 대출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높은 금리로 진행되는 부담되는 대출을 받게 되시면 이자와 원금을 납부하시는 게 부담이 되고 연체되어 다음번 대출을 받으실 때 불이익이 생기실 수도 있으신데요. 오늘 알려드릴 비상금 대출은 이런 고민들 모두 해결하실 수 있는 통신 비상금 대출 상품입니다. 통신 비상금 대출은 통신사에서 통신 점수를 토대로 주어지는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하여 되판매하는 방식으로 신용점수가 낮더라도 소득이 없더라도 모두 이용 가능하신 방법이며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 점수를 토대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용을 하시더라도 신용점수 하락 일절 없으시며 돈을 빌리는 것이 아닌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방식이다 보니 거래 방식으로 이자가 발생하지 않으며 대출 이력이 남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알려드릴 통신 비상금 대출은 아무 조건 없이 가능한가 궁금하실 텐데요. 만 19세 이상의 성인분들 중 본인 명의의 휴대폰을 사용 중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가능하십니다. 그럼 통신 비상금 대출은 얼마까지 가능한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통신 비상금 대출은 최소 1만 원부터 최대 200만 원까지 원하시는 금액만큼 가능하십니다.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을 통해 통신 비상금 대출을 진행 중인 비상금 플러스 공식 홈페이지 접속 후 카카오톡 또는 전화 중 편하신 방법으로 고객센터로 문의 후 진행 절차에 따라 진행 후 입금 받으시면 끝이기 때문에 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